레위기 말씀 계속해서 같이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레위기 5장 14절부터 6장 7절까지 제가 읽겠습니다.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누구든지 여호와의 성물에 대하여 부지중에 범죄하였으면 여호와께 속건제를 드리되 내가 정한 가치를 따라 성소의 세겔로 몇 세겔을 은에 상당한 흠없는 숫양을 양떼 중에서 끌어다가 속건제로 드려서 성물에 대한 잘못을 보상하되 그것에 5분의 1을 더하여 제사장에게 줄 것이요 제사장은 그 속건제의 숫양을 그를 위하여 속죄한즉 그가 사함을 받으리라. 만일 누구든지 여호와의 계명 중 하나를 부지중에 범하여도 허물이라 벌을 당할 것이니 그는 내가 지정한 가치대로 양떼 중 흠없는 숫양을 속건제물로 제사장에게로 가져갈 것이요 제사장은 그가 부지중에 범한 허물을 위하여 속죄한즉 그가 사함을 받으리라. 이는 속건제니 그가 여호와 앞에 참으로 잘못을 저질렀음이니라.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누구든지 여호와께 신실하지 못하여 범죄하되 곧 이웃이 맡긴 물건이나 전당물을 속이거나 도둑질하거나 착취하고도 사실을 부인하거나 남의 잃은 물건을 줍고도 사실을 부인하여 거짓 맹세하는 등 사람이 이 모든 일 중의 하나라도 행하여 범죄하면 이는 죄를 범하였고 죄가 있는 자니 그 훔친 것이나 착취한 것이나 맡은 것이나 잃은 물건을 주운 것이나 그 거짓 맹세한 모든 물건을 돌려보내되 곧 그 본래 물건의 5분의 1을 더하여 돌려보낼 것이니 그 죄가 드러나는 날에 그 임자에게 줄 것이요 그는 또 그 속건제물을 여호와께 가져갈지니 곧 내가 지정한 가치대로 양떼 중 흠없는 숫양을 속건제물을 위하여 제사장에게로 끌고 갈 것이요 제사장은 여호와를 위하여 여호와 앞에서 그를 위하여 속죄한즉 그는 무슨 허물이든지 사함을 받으리라. 아멘. 오늘 5대 제사의 마지막 속건제 제물에 대해서 함께 나누게 될 텐데요. 5대 제사 전체적으로 이제 번제, 소제, 화목제, 속죄제, 속건제를 했습니다. 그 중에 앞에 세 제사, 크게는 두 파트로 나누는데 번제, 소제, 화목제는 자발적인 제사, 그리고 속건제, 속죄제는 의무적인 제사라고 합니다. 이 자발적인 제사란 말은 기쁨과 감사함으로 제사를 드리는 것이기 때문에 마음에서 우러나오는 자발적인 제사. 그래서 고르반, 가까이 하다라는 표현을 썼고, 이 번제, 소제, 화목제는 제물의 크기에 차등이 없고 가난한 자나 부유한 자나 삶 있는 그대로를 드렸고 드린 것을 화목제로 함께 나누어 먹으며 공동체가 기뻐하는 그야말로 기쁨과 축제의 제사가 번제, 소제, 화목제입니다. 그래서 이것을 고르반이라고 했죠. 오늘날 우리 교회에 좀 적용을 시켜본다면 이 자발적인 예배, 우리가 주일날 예배 드리고 공예배, 그리고 십일조 봉사 여러 가지 하는 것들이 내게 의무로 여겨지면 그는 이제 번제, 소제, 화목제에서 벗어나겠죠. 기쁨과 감사함으로 드려야 되는데 교회에서 봉사하면서 아, 힘들다, 쉬고 싶다, 연말 연초만 되면 임명하는 것들 때문에 부목사님들이 몸살을 앓지 않습니까? 아무도 일을 하려고 하지 않을 때 그 예배는 번제, 소제, 화목제에서 좀 멀어지게 되죠. 번제, 소제, 화목제는 비자발제사입니다. 비의무제사입니다. 이렇게 자발적으로 예배를 드려야 되기 때문에 안 해도 아무 문제가 생기지 않아요. 그걸 하지 않는다고 하나님이 섭섭해하지 않습니다. 그만큼 친밀함이 떨어지겠죠. 그래서 신앙생활하면서 아, 쉬고 싶다라고 느껴지면 나는 그동안 의무적으로 신앙생활을 한 것이고, 누가 말려도 기쁨과 자원하는 마음과 즐거움과 돌아서면 교회 가고 싶다. 그러면 번제, 소제, 화목제가 드려지는 것, 그런 의미가 아닐까 적용을 해보았습니다. 저희 교회 오는 아이들은 교회 오면 집에 가기 싫다고 그래요. 그래서 집에 가면 언제 교회가, 언제 교회가, 교회 가는 날만 기다립니다. 교회 가면 마음껏 뛰어놀고 찬양하고 환영해 주니까 그런 자원하는 마음이 드는 제사를 번제, 소제, 화목제라고 얘기하고, 그런가 하면 지난주에 다루었고 지난번에 다루었고 오늘 다루게 되는 속죄제, 속건제, 이 두 제사는 의무제사입니다. 이 제사는 반드시 해야 됩니다. 이것을 안 했기 때문에 이스라엘 백성들이 망하기도 하고 또 벌을 받기도 하고 병들기도 하고 저주를 받기도 하고 하나님으로부터 끊어지기도 했던 겁니다. 그래서 구약 성경에 번제와 소제를 기뻐하지 않는다, 천천의 수양과 은금을 기뻐하지 않는다라고 하는 것은 이 자발적인 제사는 자꾸 하면서 의무적으로 해야 될 속죄제와 속건제의 제사를 제대로 드렸지 않았기 때문에 구약시대 이스라엘이 멸망했던 역사도 보게 되는 것이죠. 그래서 속죄, 속건을 다루게 되는데 이 두 제사가 다 속자를 쓰잖아요. 우리 한자말 속인데 이 한자말 속자는 조개 패자를 붓으로 하는 이 한자어입니다. 그 조개 패자는 고대 사회에 조개를 화폐로 여겼던 그런 시대에 의미가 그대로 들어와서 속이란 말은 값을 치르다, 값을 주다라는 말로 속이죠. 그래서 우리 성경에는 구속, 대속, 속량, 속죄, 속건, 이 속자가 많이 들어가요. 거기에는 값을 치른다라는 의미가 포함되어 있죠. 그래서 속죄는 죄의 값을 치른다, 구속은 구원의 값을 치른다, 혹은 대속은 대신 값을 치른다. 그래서 이 속은 죄를 씻기 위하여 제물이나 어떤 피 뿌림으로 이 그 빚에 대해서 값을 치르는 것을 속이라고 하는데, 속죄는 죄를 값을 치루어서 씻는다라는 것 이해가 되잖아요. 그런데 또 여전히 우리 한자 문화권에서 이제 벗어나는 이 젊은 세대나 새로운 세대에서는 속건이란 말이 잘 이해가 안 돼요. 속건, 건을 씻는다? 건, 총인가? 뭐 이런 생각을 할 수가 있지 않겠습니까? 그래서 이 건이 무엇인가를 찾아보면 보상한다, 배상한다라는 개념이 큽니다. 그래서 속죄는 죄를 씻는다라는 개념으로 이해되고, 속건은 그 죄로 말미암아 입힌 상대방의 피해를 보상, 혹은 보상이 아니라 배상한다, 배상한다라는 말이 더 적절한 것이죠. 그래서 속건제를 요즘은 번역하기를 속죄제는 정화제사로 번역을 하고 속건제는 배상제사로 번역을 하기도 합니다. 그런데 이 히브리 원문상의 아샴이라고 하는 속건제를 사전에 찾아보면 우리말에 등장하지 않은 새로운 개념이 있다는 걸 알게 돼요. 아샴이란 말의 의미는 단순히 물질적인 손해를 배상하고 원상복구시켜서 5분의 1 혹은 20%를 가산해서 배상하는 것, 이 정도로만 알면 우리 자본사회에서 물어줄게, 물어주고 내가 20% 더 주면 되지, 이렇게 끝날 게 아니라는 것을 알게 됩니다. 그 아샴이라는 말을 사전에 찾아보면 영어로는요, guilt offering이라고 되어 있습니다. guilt offering. guilt는 유죄, 죄라는 말이죠. 그런데 왜 sin offering이라고 하지 않고 guilt offering이라고 했는가? 이 영어 개념과 한글 개념에 조금 뉘앙스 차이가 있는 것 같아요. sin이라고 하는 말은 둘 다 sin과 guilt는 다 죄와 관련된 표현인데, sin이란 말은 객관적이고 보편적인 개념에서 어떤 어떤 행위를 죄라고 말하지만, guilt는 법정 용어로 판사가 유죄를 선언했을 때 내가 그 죄를 받아들일 때 유죄라고 번역을 하는 거죠. 그래서 사전에는 유죄라는 표현이 맞죠. 표준새번역에서는 이 guilt offering을 유죄 선언이라고 번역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주관적이고 감정적인 표현으로 법정에서 재판관이 sin, 그 죄를 선언을 하면 피고는 그 죄를 내가 죄를 지었다라고 시인하고 받아들이고 수용하는 것을 guilt라고 얘기합니다. 영국에서 공부할 때 그런 경험을 한 적이 있어요. 제가 한 건 아니고 저희 동료분이 교통법규를 위반을 했어요. 그 속도를 과속했습니다. 과속을 했는데 과속을 하면 벌금이 나오죠. 벌금이 나오거나 과태료가 나오는데 이 서구 사회에서는 이것을 법정에서 판사가 선언을 하면 그것을 선언을 받는 피고가 수용을 해야 됩니다. 수용하려면 본인이 직접 출두하든지 아니면 변호사를 보내서 그것을 수용하고 나서 벌금을 낼 수가 있어요. 우리처럼 그냥 고지서가 나와서 받는 게 아니라 그 법적인 선언을 하고 선언을 수용해야 되는데 그걸 수용하지 않으면 항소를 하거나 이의를 제기해야 됩니다. 우리나라에도 고지서가 나오면 이의 제기하라고 나오잖아요. 이의를 제기하지 않고 벌금을 내는 그 행위를 내가 죄를 지었다, 잘못했다는 것을 받아들이는 그 행위를 이제 재판장에게 가면, 재판장 안에 가면 이제 재판관이 아무아무개 속도 위반 벌금 얼마라고 이제 announce를 합니다. 그러면 그 죄인이 피고가 어떻게 하냐면 guilty라고 본인이 선언을 해야 돼요. 네, 제가 잘못했습니다 라고 자기가 선언을 해야 되는 것. 이걸 guilty라고 얘기합니다. 그러니까 이 아샴이란 말의 의미는 뭐가 들어가 있느냐 하면은 죄를 선언하는 하나님이나 어떤 재판관의 선언을 포함해서 본인이 내가 죄를 지었다라는 것을 인정하는 것, 그것을 받아들이는 것을 아샴이라고 합니다. 요걸 이제 알아듣기 쉽게 표현하면 양심의 가책, 죄책감, 그 죄책감으로 말미암은 보상을 이제 속건제다라고 말할 수 있는 것이죠. 그래서 우리 자본사회에서는 잘못했으면 물어주면 된다라고 생각하지만 아샴이라고 하는 속건제사의 의미는요, 그 잘못한 것에 대한 감정적이고 이 마음의 미안한 마음을 포함하는 것. 그래서 랄프 크니림이라고 하는 구약학자는 속건제 아샴을 단순히 죄를 의미한다고 하기보다 죄를 지었을 때 그 사람이 느끼는 감정, 미안한 마음, 죄책감, 이게 굉장히 중요하다라는 겁니다. 우리가 하나님 앞에 회개할 때도 마찬가지고 이웃 사람에게 누군가에게 무언가를 잘못했다고 할 때도 아무 느낌 없이 미안해, 물어주면 될 거 아니야. 아, 그거 얼마 한다고 그래. 이렇게 해서는 이 죄사함이 나타나지 않는 것이죠. 거기에는 가장 우선적으로 내가 미안해하는 마음이 들어가야 된다라는 겁니다. 사과와 용서를 구할 때 가장 우선적인 것은 마음에서 우러나오는 미안한 마음, 그 마음에 배상이라는 단어가 붙는다라는 것. 그래서 속건제의 첫 번째는요, 마음의 미안함. 오늘 우리 사회가 죄를 드러내는 사람, 들추어내는 사람이 있고 그 죄로 말미암아 우리가 마음이 상하면요, 분노가 더 많아지는 것 같아요. 내 죄가 드러났으면 미안해해야 되는데 마치 나는 억울한 사람인 것처럼 분노하는 사람들이 많지만 참 회개가 일어나기 위해서는 내 마음에 이 양심의 소리가 회복되는 그런 은혜가 있기를 바랍니다. 그런 마음에서 배상이라는 단어가 시작되고요. 그 다음에 그런 아샴의 양심의 소리가 들리면 속건제가 나타나는데 제물을 드리는데 누구에게 하는가? 성경 말씀을 보면 여호와의 성물에 대하여 부지중에 범죄하였으면 여호와께 제사를 드려라 라고 돼 있잖아요. 여호와를 향하여 속건제를 드리고 또 여호와에게서 이 속건제의 내용이 시작되는데 내용 전체를 보면 사람이든 하나님이든 손해를 입힌 것은 반드시 하나님께 먼저 속건제를 드려라 라고 시작합니다. 사람에게 잘못했는데 왜 하나님께 속건제사를 드려야 되는가? 여기에 중요한 속건제의 이 본질적인 의의가 있습니다. 어떤 형태든 우리가 손해를 하나님에게든 사람에게든 손해를 끼치면 미안한 마음이 드는 건 맞죠. 그런데 성경 말씀 보면 여호와의 성물에 대하여 부지중에 범죄하였으면 성소의 가치대로 세겔로 제물을 드려라 라고 얘기를 하잖아요. 여기 성물이라고 말하면 성전에 바쳐진 땅 혹은 회막 그리고 등잔 또 여러 그릇들, 제단 여러 가지 것들을 성물이라고 말하기도 하고, 이 유형의 성물이 있는가 하면은 제사장에게 드려야 될 몫도 있겠죠. 십일조도 포함해서 여러 가지 구제, 하나님께서 구별한 것들은 다 성물이 되겠죠. 그런가 하면은 여리고 전쟁할 때 여호와께 드려라 라고 해서 헤렘이라고 해서 다 없이 않는 것, 우리가 가지지 말아야 될 것을 가지는 것이 여호와의 성물에 손해를 끼치는 것이라고 할 수도 있고요. 조금 더 확대해서 보면 아주 중요한 성물이라는 표현이 있습니다. 여호와의 성물이 무엇인가 하면 레위기 14장으로 이제 곧 보게 되겠지만 넘어가서 보면 거기에 여호와의 성물의 범위가 확대되어 있어요. 어떤 사람이 악성 피부병에 걸렸습니다. 문둥병에 걸린 거죠. 피부병에 걸렸다가 회복되었는데 회복된 사람이 여호와의 성소에 와서 속건제를 드립니다. 사실 피부병 걸린 게 죄는 아니잖아요. 그런데 속건제를 드려요. 그럼 이 사람은 무엇을 누구에게 손해를 끼친 겁니까? 내 몸에 피부병이 걸려서 진 밖으로 격리되었다가 돌아왔는데 여호와께 속건제를 드린다. 곰곰이 생각해 보면 알 수 있는 답이죠. 내가 하나님의 성물인 겁니다. 내가 하나님의 거룩한 물건이었던 것이죠. 우리 소유 자체가 하나님의 것이기 때문에 우리가 성물이에요. 그래서 베드로전서 2장 9절에는 그의 소유된 백성, 하나님의 소유라는 표현을 쓰죠.
거룩한 소유인 것이죠. 그래서 밀그롬이라고 하는 학자는 여호와의 소유인 이스라엘 백성들의 몸에 피부병이 났으면 여호와께 손해를 끼친 것이다. 그러면 물건뿐만 아니라 모든 이 피조 세계에 있는 것들은 하나님의 것이고, 믿으시죠? 하나님의 것이고 그 하나님의 것에 손실을 가게 하는 것은 하나님께 미안한 마음을 가져야 되는 겁니다. 예레미야 2장 3절에는 이런 표현이 있습니다. 이스라엘은 여호와를 위한 성물, 곧 그의 소산 중 첫 열매이니 그를 삼키는 자면 모두 벌을 받아 재앙이 그들에게 닥치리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자, 이스라엘은 여호와를 위한 뭐라고요? 성물. 교회의 기물, 성전의 기물만 성물이라고 얘기하는 것이 아니라 우리 자체도 하나님의 성물이고, 시편 100편 3절에는 그는 우리를 지으시니요 우리는 그의 것이니 그의 백성이요 그의 기르시는 양이로다. 우리가 하나님의 것이기 때문에 우리 몸을 상하게 하는 것도 하나님께 죄송해야 되는 거죠. 그래서 오늘날 코로나 시기에 우리 몸을 건강하게 유지하고 성결하게 유지하는 것, 몸을 함부로 굴리지 않는 것, 몸에 먹지 말아야 될 것을 먹고 몸을 훼손시키지 않는 것도 하나님께 우리가 지켜야 될 규례이고, 우리가 살고 있는 이 땅, 이 환경 다 하나님의 것입니다. 환경을 파괴하는 이 행위도 하나님께 손해를 끼치는 것이죠. 거기에 무엇이 들어가야 되는가? 미안한 마음이 들어가야 돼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환경을 보존하고 우리 자신을 거룩하고 온전하게 만들어가는 거죠. 또 6장으로 나아가서 보면 이웃의 재산에 대해서 손해를 입혔을 때 속건제물을 드려라 라고 하죠. 어떤 것을 드려야 되는가? 여러 가지로 나오죠. 이웃이 맡긴 물건, 전당물, 도둑질한 것, 또 남의 물건을 주었는데 사실을 부인하고 거짓 맹세하는 것, 다 속건제물을 드리는데 2절에 보면 누구든지 여호와께 신실하지 못했다라고 얘기합니다. 이웃의 물건을 내가 훔쳤는데, 이웃의 주운 물건을 내가 말하지 않고 가졌는데 누구에게 신실하지 못했다? 하나님께 신실하지 못했다 라고 합니다. 하나님께서 다 보고 듣고 알고 계시는데 하나님을 무시하는 거죠. 우리가 사는 삶에는요, 하나님 CCTV가 있습니다. 각 방에 우리 사는 삶에 하나님 CCTV가 있는데 그걸 무시하는 겁니다. 그걸 가려버리면 하나님께 잘못한 게 된다. 하나님께 신실하지 못하게 된다라는 겁니다. 고대 사회에 이런 일들이 어떻게 일어나느냐. 은행도 없고 금고도 없으니까 목축하는 이 농경민들이 멀리 멀리 양떼를 몰고 가기 위해서는 집안에 있는 귀중품들을 어디 숨겨둘 데가 없잖아요. 그래 밭에 숨겨두기도 하지만 가까운 이웃에게 맡겨요. 잘 좀 보관해달라. 그렇게 맡겼는데 그 보관하고 있다 보니까 그 이웃이 너무 탐이 나는 거예요. 그래서 그 주인이 돌아왔을 때 어머, 내가 잊어버렸어. 어떡하지? 그러고는 그것을 내가 가져가 버리는 것. 이거 신실하지 못한 건데 누구에게? 보고 계시는 하나님을 무시한 것이죠.
양을 맡겼어요. 양이 너무 탐이 나고 너무 먹고 싶어요. 그래서 잡아 먹어버립니다. 그리고 주인이 돌아왔을 때 짐승이 물어갔다고 거짓말하는 겁니다. 이런 일들이 고대 사회는 아주 많았겠죠. 그리고 이 집단이 공동체로 사니까 어떤 사람이 물건을 잃어버리면 그 물건이 어디 있는지 누구 것인지 금방 알아요. 요즘처럼 숨길 수 있는 데가 많지 않고 오픈되어 있는 곳이기 때문에. 그런데 물건을 주었는데 내가 탐이 나는 거예요. 깊숙이 숨겨두고 아간처럼 땅 밑에 숨겨두고 그 사람이 물건을 잃어버렸다는 사실을 잊어버릴 때까지 가지고 있는 거. 이거 다 잘못했는데 이런 잘못한 경우를 하나님께서 여호와께 신실하지 못했다고 하는데, 여기서 중요한 건요. 속죄제는 5장에서 살펴본 것처럼, 4장과 5장에서 살펴본 것처럼 고의적으로 했더라도 하나님께서 비슈가가 부지중에라는 말을 써요. 그런데 속건제의 경우는 6장에 나타나는 속건제의 경우는 부지중에 잘못한 게 아닙니다. 상당히 의도적입니다. 이웃이 맡긴 물건을 가졌어요. 의도적이죠. 전당물을 속였습니다. 의도적입니다. 도둑질도 의도적으로 하죠. 주운 물건을 사실을 알면서 부인하고 거짓 맹세하는 것 다 의도적입니다. 그래서 우발적이거나 부지중에 지은 죄가 아니라 고의적이고 의도적인 이 죄에 대해서 하나님께서 여호와께 신실하지 못하다라고 말하면서 결국 그게 신앙이 없는 거잖아요. 그렇게 훔친 것에 대해서 어떻게 속건제를 드려야 되느냐? 양심의 가책을 느껴라. 미안함을 시인하고 그 미안한 마음으로 원래 물건을 되돌려주면 5분의 1만 갚아도 된다라고 하는 겁니다. 이 5분의 1만 갚아도 된다고 하는 게 어떤 의미냐면 출애굽기 22장에 보면 고대 사회에서요. 중동 지역에서도 마찬가지지만 출애굽기 22장에도 나오는데 도둑질하면 4배, 5배 갚아야 됩니다. 소 한 마리를 훔치면 4마리를 더 갚아야 돼요. 고대 사회에서 도둑질은 심각한 범죄 행위였는데 중동에서나 이 레위기법에서 어떻게 얘기하냐면 자수하면 그리고 양심의 가책을 느껴서 고백하면 5마리를 갚는 게 아니라 5분의 1만 갚으면 되도록 경감시켜 주는 거죠. 그러니까 내가 마음에 미안한 마음만 들면 하나님께서 그 죄에 대해서 상당히 용서해 주시는 것. 여기서 중요하게 우리가 깨달을 수 있는 것은요, 양심의 가책, 미안한 마음, 이것은 성령님의 선물입니다. 우리 마음에 어떤 잘못을 저질렀을 때 사탄이 주는 마음은 이런 마음이에요. 나만 그랬나? 왜 나만 가지고 그래? 물어주면 되지. 그런 걸 가지고 왜 그래? 사탄 계속 유혹하지만 성령께서는 우리 안에 이런 마음을 주셔요. 미안하지 않니?
양심의 가책이 계속 들게 하는 것, 성령께서 주시는 큰 음성입니다. 그래서 성경에 보면 이런 표현이 있죠. 6장 5절에 그 거짓 맹세한 물건을 돌려보내되 곧 그 본래 물건의 5분의 1을 더하여 돌려보낼 것이요 그 죄가 드러나는 날에 그 임자에게 줄 것이요. 죄가 어떻게 드러나겠습니까? 우리 번역에는 죄가 드러나는 날에 라고 표현되어 있지만 영어 성경에는요, when you realize your guilt라고 이야기합니다. 네가 그것을 잘못이라고 깨달았을 때. 어렸을 때는 잘못인지 몰랐어요. 그냥 마땅한 줄 알았습니다. 우리 한국 사회가 이제 여성에 대해서, 남녀에 대해서, 직장 생활에 대해서, 인권에 대해서 여러 가지 생각들이 들면서 함부로 하지 말아야 될 말들이 있었어요. 예전에 마구마구 했던 말이에요. 그때는 몰랐어요. 그런데 이제 생각하니 깨달아지는 겁니다. When you realize your guilt. 네가 그 잘못을 깨달았을 때 죄책감을 느끼는 날에 라고 번역하는 거죠. 이와 비슷한 표현이 민수기에도 있습니다. 민수기 5장 6절에 보면 남자나 여자나 사람이 범하는 죄를 범하여 여호와께 거역함으로 죄를 지으면 이라고 번역되어 있는데, 이것도 새번역 성경을, 표준 새번역 성경을 보면요, 그런 사람은 자기의 잘못을 깨닫는 대로 라고 얘기합니다. realize라는 표현을 쓰는 거죠. 양심의 가책이 들면 5배 갚아야 될 것, 10배 갚아야 될 것을 5분의 1로 경감시켜 주는 것. 오늘날 우리 안에 왜 죄사함이 나타나지 않는가를 물어본다면요, 왜 우리가 서로를 용서하지 못하는가를 물어본다면 이 마음에 진정한 미안한 마음이 들질 않아요. 죄 용서함을 받아야 될 사람이 억울한 마음을 가지고 있으면 죄사함이 나타나지 않습니다. 인간관계도 마찬가지입니다. 너희가 너희 죄를 용서하는 자를 하나님께서도 용서한다고 했는데, 이 용서가 나타나기 위해서는 진정한 마음에 와닿는 말이 필요한 거죠. 반성하고 자백하고 자수하는 것. 고의로 죄를 지었을지라도 자수하고 스스로의 마음에 가책을 느끼는 순간 그리스도께서는 이 죄를 다 용서하셨다라고 선언하시는 것이죠. 오늘날 이 교회가 해야 되고 이 땅에서 해야 될 여러 가지 제사와 속죄와 관련해서요, 정말 해야 될 게 뭐냐면 속건제입니다. 속죄는 하나님께서 일방적으로 우리를 용서해서 용서를 선언해 버렸지만, 속건제는요, 누군가에게 손해를 끼쳤어요. 하나님께 손해를 끼쳤어요. 그 끼친 손해에 대해서 우리가 그냥 십자가의 보혈로 용서받았다라고 하시면 안 되는 겁니다. 거기에는 양심의 가책, 미안한 마음이 들어야 돼. 하나님께 죄송한 마음이 들어야 되죠. 여러분, 남의 차를 갖다 박으면은 물어줘야 되잖아요. 남의 물건을 써서 망가뜨리면 고쳐줘야 됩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땅에 살면서 하나님의 자연에 살면서 하나님 것을 파괴했습니다. 환경을 파괴했습니다. 먹는 것을 마구마구 먹었습니다. 내 몸이 파괴당했습니다. 물어줘야 돼요. 여기에 첫 번째가 성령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마음의 미안한 마음, 이 마음이 회복되는 선한 양심을 갖는 오늘 하루가 되기를 바라고, 그런 다음에 사람에게든지 하나님에게든지 그 마음에 미안한 마음이 들었을 때, 깨달았을 때 그 배상하는 마음이 들면요, 배상은 굉장히 가벼워집니다. 내 몸을 소중히 여기고 이웃의 물건을 소중히 여기고 이 환경을 소중히 여기는 것, 이것이 속건제사의 기본 정신이다라는 것을 우리 기억하여서, 이 코로나 참 몸에 좋다고 이것저것 막 먹어서 생기는 이 환경에 어떻게 보면 이 심판일 수도 있고, 특별히 코로나가 끝나고 나서 우리는 또 이 지구온난화에 대비해야 하는 큰 이제 환경의 숙제를 가지고 있습니다. 이 숙제에 대해서 하나님 앞에 하나님 주신 이 세상을 잘 다스리지 못했고 잘 관리하지 못했음을 참회하는 마음으로 또 미안한 마음으로 우리 자신을 소중히 여기시기를 소망합니다. 오늘 점심은 여러분 자신을 위해서 이 몸이 하나님의 것이니 귀한 것 먹고 소중한 것 먹고 편안하게 지내시고, 또 잠잘 때도 깊게 주무시고, 내 자신이 내 것이 아니니 하나님의 보배로운 존재이니 보배롭게 살아드리는 이 하루가 되기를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속건제의 의미와 정신을 듣고 배웠습니다. 우리 안에 성령 보내어 주셔서 우리 자신이 어떤 존재인 줄 알고, 우리가 살아가고 있는 이 땅이 어떤 것인 줄 알고, 우리 이웃의 물건이 누구의 것인 줄 알았습니다. 여호와의 성물, 하나님의 거룩한 것을 우리가 쉽게 훼손하고 파괴하고 함부로 대했던 것을 마음의 깊숙한 곳에서 참회하고 죄송한 마음으로 이제 보존하고 보호하여 상대방의 것을 지켜주고 내 몸을 보호하고 이 환경을 보호하는 이 한 주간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가 파괴되고 무너져서 땅이 사람을 토해내려고 하는 이쯤에 참회하는 마음으로 이 땅을 회복시키는 거룩한 백성들이 되기를 간절히 소망하며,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크신 은혜와 아버지 하나님의 놀라우신 사랑하심과 성령 하나님 위로교통 충만 역사하심이 이 땅을 향하여서, 우리의 살고 있는 삶을 향하여서, 우리 자신을 향하여서 참으로 소중히 여기며 서로에게 미안한 마음을 가지고 살아드리기를 소망하는 사랑하는 규장 갓피플 온 식구들 위해 이제로부터 영원토록 함께 있을지어다. 아멘.